준주성범 제일 편 일곱 번째 제이십사 장 심판과 죄인의 벌. 일. 너는 모든 일의 끝을 생각하라. 지엄한 판관 앞에 신문을 당할 것을 생각하라. 그는 겉만 보고 재판하지 아니하고 말만 듣고 시비를 가리지 아니하리라. 오, 극히 불쌍하고 미련한 죄인아, 분노한 사람의 얼굴을 보고도 무서워 떠는 너로서 너의 모든 잘못을 아시는 하느님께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너는 어찌 심판의 날을 미리 준비하지 않고 있느냐? 저 날에는 누가 너를 변호하여 주지도 않을 것이요 보호하여 주지도 못할 것이니 누구나 다 각각 제 짐을 제가 지고 있기 때문이다. 지금은 수고하면 값이 있고 울고 들어주고 탄식하면 보아주고 괴로우면 보속이 되고 영혼을 조찰케 하는 효과가 나기 때문이다. 이 남이 나를 모욕하더라도 자기가 받은 욕은 생각지 않고 욕한 이의 불행을 아파하고 자기를 반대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여 진심으로 그 과실을 용서하여 주며 남에게 용서를 청할 것이 있으면 지체 않고 청하며 분노를 발하기보다 자비를 발하기 쉽게 하고 가끔 자기를 엄혹히사 다스려 육신을 영혼에 완전히 복종케 하는 이는 참을성이 많은 사람으로서 세상이 그에게 큰 연옥이 되고 유익한 연옥이 된다. 장래에 보속거리를 남겨두는 것보다는 지금 죄를 보속하고 악습을 없애는 것이 낫다. 우리는 육신에 대한 절제 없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속고 있다. 삼. 저 불은 네 죄 외에 무엇을 태우리야? 지금 네가 너를 아껴 네 육신을 섬길수록 후에 엄한 벌을 당할 것이요 불에 탈 자료만 더할 것이다. 사람의 죄를 범한 그 내용에 마땅한 벌을 중히 당할 것이다. 거기서는 게으르던 사람들은 불에 단 채찍을 맞을 것이요 탐욕하던 사람은 목마르고 주리는 괴로움을 당할 것이다. 거기서는 음란하고 쾌락을 좋아하던 사람들은 뜨거운 역청과 냄새나는 유황 속에서 잠실 것이요 질투하던 사람들은 괴로움을 못 견뎌 미친 개들과 같이 날뛰며 울부짖을 것이다.
사. 어느 악습이든지 다 각각 특별한 형벌이 있을 것이다. 거기서는 교오한 자들은 부끄러움에 쌓일 것이요, 인색한 자들은 몹시 궁핍하여질 것이다. 거기서 한 시간을 벌받는 것이 여기서 몇 년 동안 큰 벌을 당하는 것보다 더하다. 거기서 벌받는 자들은 쉴 새가 없고 아무 위로도 없다. 이곳만은 그래도 가끔 수고를 그치는 때가 있고 친구들의 위로도 있다. 심판날에 성인들과 더불어 안심하고서 있으려거든 지금 네 죄를 깊이 생각하고 울어라. 그때의 의인은 자신있게 일어서서 그를 핍박한 자들과 그가 고통을 받을 때에 멸시한 자들과 맞설 것이다. 지금 남들의 비평을 받고 겸손되이 수그러졌던 자는 저때에는 심판하러 일어설 것이다. 저때에는 가난하고 겸손하던 자는 크게 안심할 것이요, 교하던 자는 어디서든지 두려움을 면치 못할 것이다. 오, 저때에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마련하여지고 전하여지기를 힘쓰던 사람이 세상에서 지혜로웠던 사람으로 드러날 것이다. 저때에는 인내로이 참았던 어떠한 곤란이라도 즐겁게 생각될 것이요, 무릇 악한 자들은 말문이 막히리라. 저때에는 신심이 있던 사람은 누구나 즐거워할 것이요, 열심 없이 살던 사람은 누구나 다 근심하리라. 저때에는 육신을 쾌락 중에 기른 것보다 괴로움 중에 지내게 한 것이 즐겁게 될 것이다. 저때에는 천한 의복이 도리어 빛날 것이요, 값진 의복은 도리어 빛을 잃을 것이다. 저때에는 세상의 황금 금궁궐이 그립지 않을 것이요, 도리어 가난한 오막살이가 더 좋아 보일 것이다. 저때에는 온 세상을 휘두를 만한 능력보다는 끝끝내 참던 것이 더 유익하리라. 저때에는 세속의 모든 재주를 다 부린 것보다는 순직하게 순명한 것이 더 찬미를 받을 것이다. 육. 저때에 우리가 즐거워할 것은 훌륭한 철학이 아니요 깨끗하고 착한 양심일 것이다. 저때에 값지가, 값지게 나갈 것은 세상의 모든 보물보다도 재물을 경천히 여기는 마음일 것이다. 저때에 위로가 될 것은 훌륭한 요리를 먹었음이 아니요 신심 있게 기도한 것일 것이다. 저때에는 오랫동안 담화하고 많은 말을 한 것보다 침묵을 잘 지킨 것이 더 기쁠 것이다.
저때의 가치가 있을 것은 아름답게 꾸민 많은 말이 아니요 거룩히 일한 것일 것이다. 저때에 우리의 마음에 들 것은 세상의 온갖 쾌락을 누렸음이 아니요 생활을 규율 있게 하고 엄혹히 보속하였음일 것이다. 저때에 큰 일로 곤란을 면하려거든 이제 조그마한 일에 참는 법을 배워라. 네가 후에 무엇을 할 만한지 여기서 먼저 시험해보라. 지금 이렇게 조그마한 것도 참지 못하면서 영원한 벌을 어떻게 참을 것이냐. 지금은 조금만 괴로워도 참지 못하면서 지옥불을 어떻게 참으랴. 그리고 두 가지 즐거움은 같이 누릴 수 없으니 세상에서 쾌락을 누리고 또 후세에 그리스도와 더불어 다스리는 것은 될 수 없는 일이다. 칠. 네가 오늘날까지 영광과 쾌락 중에 살았다 하자. 이 시간에 죽는다면 이 모든 것이 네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그러니 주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섬김 외에는 모든 것이 헛된 것이다. 하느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죽음은 무섭지 않고 형벌도 심판도 지옥도 무섭지 않다. 그는 완전한 사랑이 있어 안심하며 하느님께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다. 아직도 죄 짓기를 사랑하는 이는 죽음과 심판을 두려워하는 것이 물론 이상하지 않다. 그러나 너 아직도 하느님을 사랑함으로 죄를 피하지 못하겠거든 적어도 지옥을 두려워함으로 죄를 피함이 좋다. 하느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적은 사람은 오랫동안 착하게 살 수 없을 것이요 오래지 아니하여 마귀의 올가미에 걸릴 것이다. 제이십오 장 우리의 온 생활을 열심으로 개선할 것. 일. 너는 삼가 하느님을 섬기는 데 부지런하라. 그리고 가끔 생각하되 너는 무엇하러 여기 왔는가? 무엇하러 세속을 떠났는가 하라. 하느님을 위하여 살고 영신적 인간이 될 목적에서가 아닌가. 그러므로 앞으로 나아가는 데 열중하라. 미구에 네 수고의 값을 받으리라. 그리고 그때는 네 주위에 다시는 두려움이나 괴로움이 없을 것이다.
지금 조그만 수고하면 많이 쉬게 될 것이요. 아니, 끝없는 즐거움을 얻으리라. 네가 행실에 충실하고 열중하면 하느님은 의심 없이 성실히 또 후하게 네게 갚으실 것이다. 네가 영생을 얻겠다는 좋고 굳은 희망을 둘 것이나 안심할 것도 아니다. 게을러지거나 교오할까 두렵기 때문이다. 이. 어떤 사람이 한편으로는 두렵고 한편으로는 바라는 마음이 있어 번민하여 자주 어찌할 줄을 모르다가 한 번은 심히 근심되어 성당 어떤 제대 앞에 보복하여 기도하기를 오, 내가 끝까지 항구할 줄을 안다면 하고 스스로 이렇게 생각하여 보았다. 그때 즉시 안에서부터 하느님께서 네가 그것을 안다면 무엇을 하고자 하느냐? 너 그것을 알고 나서 하려는 바를 지금 행하라. 그러면 잘 안심하고 지나리라 고 하시는 대답을 들었다. 미구에 그는 위로를 받고 기운을 얻어 하느님의 성의에 자기를 맡긴 결과 모든 걱정스러운 번뇌가 그치고 다시는 자기의 장래에 대하여 부질없이 알려하지 않고 다만 무슨 일이든지 시작하거나 완성할 때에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그분 마음에 들며 무엇이 완전한 것인지를 분간하도록 했을 뿐이었다. 삼. 야훼만 믿고 살아라. 땅 위에서 네가 걱정 없이 먹고 살리라 하고 예언자는 말하였다. 많은 사람이 진보를 못하고 열성 있게 자기를 고치지 못하는 것은 한 가지 이유로 그러하니, 즉 어려움을 지겨워하고 싸우기를 수고롭게 여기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하기가 어렵고 마음에 맞지 않는 일일수록 힘을 다하여 이기려, 이기려 애쓰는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더 빨리 덕행으로 나아간다. 자기를 이기고 마음의 보속을 더 잘하는 데서 사람이 더욱 진보하고 더욱 은총을 받기 때문이다. 사. 자기를 이기고 자기를 죽이는 일에 누구나 똑같은 힘을 갖지는 않는다. 사욕이 많다 할지라도 덕을 닦는데 힘만 많이 쓰게 되면 그리 열심치 않은 본성이 양순한 사람보다 더 빨리 진보할 것이다. 우리의 일생을 새롭게 하는데 두 가지 특히 도움이 될 것이 있으니, 즉 본성의 악한 경향을 힘있게 누름과 누구나 자기에게 요구되는 선을 열심히 얻으려 힘씀이다. 그리고 네가 보기에 남의 어떤 악습이 네게 매우 불쾌함을 깨닫거든 너도 그것을 더욱 주의하고 피하라.
오. 모든 일에 네 진보를 찾아 취하라. 착한 표양을 보거나 듣거나 본받을 마음을 일으켜라. 남의 무슨 잘못하는 것을 보거든 너도 그와 같이 할까 주의하고 전에 너도 그렇게 한 일이 있거든 바삐 고치기를 힘써라. 네 눈이 남을 살피는 것과 같이 남도 너를 살핀다. 열심하고 신심이 있으며 순종하고 규칙을 잘 지키는 형제들을 보는 것은 얼마나 유익하고 좋은가. 그러나 제 성소에 당한 일을 행하지 않고 온당하지 않게 함부로 사는 사람들을 보는 것은 그 얼마나 근심되며 거북한가. 제 성소의 직무를 행하지 않고 제게 맡겨지지 않은 일에 상관하려는 것은 얼마나 해로운가. 육. 네가 이미 작정한 입지를 기억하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생각하라. 그리스도의 일생을 생각하여 보라. 하느님의 길을 따른 지 오래면서 그리스도를 모방하는 공부에 힘쓰지 아니하였으니 심히 부끄러울 것이다. 주의 거룩한 일생과 그 수난을 정성되이 주의를 다하여 묵상하는 수도자는 거기서 모든 유익하고 필요한 것을 풍성히 얻어 만날 것이요, 예수 외에 다른 더 좋은 무엇을 찾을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 오, 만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께서 마음에 오신다면 우리는 얼마나 빨리 또 넉넉히 배우리야. 칠. 열심한 수도자는 자기에게 명한 모든 것을 잘 알고 따라 행한다. 소홀하고 열심 없는 수도자는 곤란에 곤란을 거듭하며 사방에서 일어나는 역경을 당하니 안으로 위로가 없고 밖으로는 위로받기를 금하는 까닭에 찾을 수도 없다. 규칙 밖에서 사는 수도자는 크게 떨어질 위험이 있다. 헐, 헐하고 쉬운 것만 찾는 사람은 항상 곤란 중에 살 터이니 이것이나 저것이나 자기 마음에 합하지 않는 것이 항상 있을 것이다. 팔. 수도적 규칙 밑에 꽉 들이잡힌 다른 많은 수도자들을 어떻게 행하는가? 밖에 나오기를 드물게 하고 고요히 살며 가난하게 먹으며 거칠게 입으며 일을 많이 하고 말을 적게 하며 오랫동안 깨어있고 일찍 일어나며 기도하는 시간은 많고 읽기를 자주 하며 모든 훈련을 다하여 자기를 엄히 지킨다.
카르투시안 수도자들과 치스테르치안 수도자들과 그 외에 다른 여러 수도원의 수사 수녀들이 밤마다 하느님을 찬송키 위하여 일어나는 것을 생각하라. 그렇게 많은 수도자들은 벌써 주님을 찬송하기를 시작하는데 너는 게을러 성무를 소홀히 한다면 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냐. 구. 우리가 마음과 입을 다하여 우리 주 하느님을 찬송하는 것 외에 다른 할 일이 없다면 얼마나 행복스러우리야. 오, 네게 먹고 마시고며 잠잘 필요가 없다면 항상 하느님을 찬송하고 영신적 공부에만 힘쓸 수 있다면 육신을 돌보게 되는 지금 처지보다 퍽 다행할 것이다. 우리에게 그러한 필요가 없다면, 그리고 다만 영혼에 신령한 음식만 먹게 된다면 오죽이나 좋으랴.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위로를 드물게 맛볼 것이다. 십. 사람이 어떠한 조물한테든지 위로를 찾지 않게 되는 그러한 처지에 이르게 되면 처음으로 하느님을 완전히 드리기를 시작하며 그때는 어떠한 일을 당하든지 완전히 만족게 된다. 그때에는 잘 성공이 되었다고 과히 즐겨하지 않을 것이요, 성공이 변변치 못하여도 슬퍼하지도 않을 것이다. 다만 하느님께 온전히 자기를 부탁하게 되니 그는 모든 일에서 하느님 한 분만 찾기 때문이다. 과연 하느님께 대하여 보면 아무것도 없어지는 것이 없고 죽는 것이 없으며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다 살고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 없이 순종한다. 십일. 너는 항상 종말을 생각하라. 또 잃어버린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음을 생각하라. 삼가지 않고 힘쓰지도 않으면 도무지 덕행을 닦을 수 없다. 네가 냉담하기 시작하면 괴롭기 시작하리라. 네가 만일 열심을 분발하여 평화를 많이 얻을 것이요, 하느님의 은총의 도움과 덕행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모든 수고가 가볍게 될 것이다. 열심하고 부지런한 사람은 모든 일을 행할 마음이 있다. 일 가운데도 땀을 흘리며 하는 육신 일보다 악습과 사욕을 이기는 것이 더욱 어렵다. 조그마한 과오를 피하지 않는 사람은 차차 더 큰 과오에 떨어진다. 네가 하루를 유익하게 잘 보내었으면 저녁 때에는 항상 즐거워하리라. 너를 항상 살피고 너를 항상 깨우치며 너를 훈계하고 다른 사람은 어떠하든지 너, 너를 살피는 데만 주의하라. 네가 힘을 쓰는 그만큼 진보하리라. 아멘.